예, 방금 통하시는 분을 위해서, 통하시는 분 위해서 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봐. 잘 봐야 되는데, 본인이 나설 수 없는 병은, 본인이 치유할 수 없는 병은, 할 수 없는 병은 의사도 치유가 못해. 의사가 치유할 수 없다 하는 거를 믿어라. 알겠습니까? 본인이 치유할 수 없는 병은 의사가 치유할 수가 없다는 거다. 이 말이 골 때리게 들리지? 골 때릴 거야 아마. 병 중에 10% 정도의 병이 병원에 가면은 효과가 있어. 나머지 병들은 나을 수가 없어. 그냥 도와줄 뿐이지. 도와준다고. 도와준다니까. 공황장애가 걸렸다. 본인이 그거를 공황장애를 극복하려는 의지들이 강력하지 않으면 병원에 주는 약으로는 그거 낫지 않아. 그거 끊어봐라. 다시 원위치하지. 그 말을 믿어라. 본인이 지금 걸리는 병은 많이 움직여야 돼. <laughs> 많이 움직여야 되고 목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해야 돼. 얼굴 쪽에 계속 신경 자극들을 해줘야 돼. 그렇게 해야만이 그 병이 나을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야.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과 의사들이 그 미친 소리라 할 거라고. 왜 그렇게 이야기하는지 아나? 녹내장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녹내장은 glaucoma잖아. Coma. 이 coma자가 뭐고 하면 <laughs> 이게 안압이 올라가는 병인데, 안압이 상승하는 병인데, 이 coma가 왜 붙은지 아나? Coma가 이게 혼수 상태거든. 혼수 상태에 들어간다 이 말이야. 녹내장이 심해지면 앞에 안 보이고 정신을 잃어. 그래서 coma자가 붙어 있는 거거든. 그래서 녹내장 극단적으로 가면 시력에 치명적인 문제가 일어날 뿐더러 coma, 혼수 상태에 들어가는 병이다 이 말이다. 그래서 glaucoma라고 표현하거든. 그런데 턴이 뭐라, 그러면 그 병원에서 주는 거는 뭐고 하면 안압을 하락시키는 약을 준다니까. 그게 다라고. 치유 방법이 있냐고? 없어. <laughs> 없다니까. 수술을 해갖고 안압을 떨어뜨릴 수는 있어. 다시 재발한다. 재발한다니까. 그 턴이 뭐라 하더노? 아, 본인은 먹는 거를 커피, 카페인, 그리고 튀김 음식. 그러니까 이게 결국으로는 뭐가 하면 혈류의 흐름에 장애가 왔다는 표현이거든. 그러니까 그게 몸에서 혈류 흐름에 장애가 와 있는데 이미 그 중에서 눈에서 그게 증상이 나타났다 이런 표현이지, 그 눈에만 혈류 흐름이 나빠져 있고 온몸의 혈류 흐름이 좋아져 있다 그런 말은 아니야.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노인이 돼가면은 안압이 녹내장이 거의 다 오거든. 늙은 사람들 녹내장 일부 다 와 있어. 늙으면 뭐야 되나? 혈압도 올라가잖아. 왜 그렇게 하면 혈류 흐름이 안 좋아져서 그런 거거든. 그래서 그 뭐고 어째 보면 이 녹내장이라는 거는 자연스러운 병 중에 하나야. 그런데 요즘 그렇잖아. 그런데 내가 뭐라 하도 튀기는 음식이나 혈류 흐름에 장애를 줄 수 있는 것들을 일절 하지 말고 운동을 해라. 운동을 해야만이 혈류 흐름이 좋아질 거야. 또 그 뭐냐, 고기 같은 걸 많이 먹으면 녹내장 많이 와. 그러니까 고기 같은 걸 먹지 마라. 많이 줄여라. 기름진 음식을 많이 줄여라는 턴의 표현. 또 목 운동을 자주 해야 돼. 요새 같이 현대인들이 그 휴대폰을 많이 보고 또 컴퓨터를 많이 보게 되면 뭐고 녹내장 올 가능성이 아주 높아. 그런데 있잖아. 병원에 가갖고 안과에 가갖고 목 운동을 하고 그러면은 그 뭐고 녹내장이 나을 수 있다 하면 개소리라 해. 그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하면은 그게 무슨 말이냐고 미친 소리를 하냐고 안과에서는 다 그래 말하거든. 왜 그런지 아나? 목 운동을 하고 그 뭐고 해서 혈류 흐름을 좋게 해갖고 녹내장이 나았는다는 거에 대해서 왜 잘 모르노 하면은 안과에서도 왜 그래 이야기하는지 아나? 무식해서 그렇다. 무식해서. 의사라는 사람들이 다 아는 건 아니라니까. 의사는 다 아는 사람이 아니고 지 아는 것 빼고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야. 요번에 윤석열 대통령 봐라. 검사 출신이잖아. 법 빼고는 아는 게 뭐 있더노? 한 개도 모르잖아. 그리고 전문의가 되면 될수록 어떻나 하면은 다 그런 건 아닌데 대다수 사람들이, 대다수 의사분들이, 특히 경험 없는 의사들은 녹내장은 안압을 떨어뜨리는 약을 먹어야 되고 그걸 평생 먹어야 낫는다 이래 이야기를 하거든. 혈압 높아가 병원에 가봐라. High blood pressure. High blood pressure가 걸리면 이거 걸리잖아. 그럼 어디 되는지 아나? 뭐 전부 다 하지 말래. 아니 혈압 하강제를 평생 먹어야 된다 이래 이야기하거든. 그런데 왜 하면 좋겠노? 내 주변에는 혈압 하강제를 안 먹고도 나은 사람이 정말 많은데 마찬가지라. 이 녹내장은 굉장히 난치병 중에 하나야. 불치병은 아니야. 난치라는 건 치유하기 어렵다는 거고 불치는 안 낫는다는 병인데 치유가 될 가능성들이 얼마든지 있어. 첫 번째 이야기가 중요해. 본인이 치유할 수 없으면 의사가 치유할 수 없다는 말을 믿어라. 녹내장도 그런 병에 속해. 의사가 치유할 수 있는 병이 아니야. 증상을 완화시킬 뿐이지. 원초적인 원인이 어디 있노? 혈액순환이 안 좋아져서 문제가 발생했는 거야. 혈액순환이 안 좋아졌는 거는 본인 탓이지. 본인 탓이라니까. 그런데 눈 하나만 그 압력을 떨어뜨리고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고 전신에 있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있는데 해봐라. 그럼 다시 원위치하지. 신경을 많이 쓰면 왜 안압이 올라가는지 아나? 혈관이 수축이 되거든. 그래 당연히 안압이 올라갈 거 아이가. 내같이 지금 이렇게 목소리를 내갖고 이야기를 하면 안압이 올라가게 돼 있어. 피가 쏠리거든. 그래서 편안한 마음을 먹게 되면 안압이 떨어지게 돼 있거든. 당연한 거 알겠나? 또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 찌꺼기가 많이 쌓이게 되면 안압이 올라가. 담배를 피면 안압이 올라가. 술 처마시면 안압 올라간다고. 커피라고 그 아들 길거리 줄줄 빨고 다니는 거 있잖아. 그 지랄을 하면 안압이 올라간다니까. 내 말 때나. 그래서 커피 마시며 담배 피우며 술 마시면서 고기 기름진 걸 계속 먹고 피자나 특히 튀기는 거 있잖아. 치맥하는 그따구 음식들 먹으면 안 돼. 그러면 안압이 올라가는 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거지. 장기적으로 보면은. 대신 이걸 안 올리려고 하면 뭐 하면 되겠노? 운동을 해라고. 운동을 하고 먹는 거를 고기 4분의 1, 지난번에 한 말한 적 있잖아. 그리고 고기 중에서도 기름진 음식보다 그리고 튀간 음식을 먹지 마. 알겠나? 그런 모든 것들을 본인이 치유할 수 있는 의지를 갖추고 나면은 의사가 주는 혈압 하강제, 안압 하강제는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거지. 의사가 주는 그러니까 안압을 떨어뜨리는 그 하강제만 존나 처먹는다고 녹내장이 나을 수는 없는 거야. 내 말 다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본인의 건강을 본인이 나설 수 있다 하는 걸 믿어라. 그랬으면 참 좋겠다. <laughs> 그래서 이 타이틀을 까먹지 마라. 본인이 치유할 수 없는 병은 의사가 치유할 수 있다 없다? 없다니까. 의사가 100% 다 아냐고. 아니라니까. 의사들 되게 무식해. 본인이 아는 것만 안다니까. 그 외에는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이 의사다라는 걸 까먹지 마라. 의사가 뭔데? <laughs> 그래서 본인이 녹내장을 떨어뜨릴 수 있는 어떤 의사, 의지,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모든 생활 패턴들을 바꾸고 나갔고, 바꾸는 걸 전제로 해갖고 의사가 도와주는 거야. 의사는 도와주는 사람에 불과한 거야. 그걸 잊지 마라. 본인은 하나도 뭐 방향도 없고 뭐 치유할 의지도 없고 뭐 계속 약만 처먹잖아. 그러면 늙어가면서 약 봉다리 수면 늘어나. 요새 노인들 같은 게 약만 열나게 처먹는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 오래 못 살아. 오래 살아도 저쪽에 어디 요양병원에서 호스 막 꽂고 약만 갖다 였다가 뒤지겠지. 그런 삶을 살 가능성이 있어. 그래서 오늘 통화하시는 분은 녹내장을 완화시키고 나설 수도 나는 있다고 보거든. 뭐를 잘하면 본인이 치유할 의사가 있으면 의사가 치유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 이 말 알아듣겠나? 나는 의사를 완전히 무시하고 있는 이야기는 아니야. 그런데 본인이 치유할 수 있는 의사가 없는 경우에는 의사가 치유할 수 있는 건 없어. 나는 그런 의사를 없다고 생각하거든. 그런 의사가 어디 있노? <laughs> 암도 본인이 치유할 의사가 강해야 돼. 의지가 강해야 돼. 그래야 의사가 치유를 할까 아이가. 그런가 아이가? 나는 의사들 말에 권위에 좀처럼 안 눌리거든. 왜 그런지 아나? 별로 아는 게 없어. 내 대화를 해보니까. <laughs> 그래서 본인이 치유할 수 있는 모든 의지를 가져라. 이번 이 명절에. 명절에 먹는 음식부터 조심해라. 그러고 내가 가르쳐줬던 운동들을 더해. 열심히 운동을 해라. 그리고 내가 몇 가지 더 이야기했는 것들을 철저히 실천에 옮겨라. 그러면 녹내장이 많이 완화될 거라. 혈압도 좋아진대. 미리 이야기하지만 본인은 이 상황이면 혈압이 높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 녹내장이 왔다는 거는 혈압에 지금 문제가 왔다는 거하고 나는 똑같이 들리거든. 그래서 녹내장만을 나서려고 들지 말고 혈압도 같이 정상으로 만들 수 있는 뭐냐, 생활 패턴이 뭔가를 먼저 되짚어봐라. 녹내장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녹내장 때문에 백날 고민해봐라. 스트레스 받아가 안압 더 올라가지. 예? 본인이 뭐가 문제인지를 체크를 잘해봐. 그게 중요한 거지. 알겠습니까? <laughs> 저녁에 텔레 보면서도 내가 알아코나 계속 목 운동을 하고 얼굴 쪽을 계속 그 눈알을 만지면 안 돼. 계속 마사지를 해줘. 혈액을 가기 위해서. 또 뭐고 눈 쪽에 굉장히 차가워지는 건 안 좋겠지. 차가워지면은 안압 올라간다니까. 그래서 핫팩 같은 걸 가지고 눈에 너무 뜨겁게 해도 안 돼. 살짝 살짝 대갖고 혈압 그 뭐고 온도도 잘 그래 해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가 가르쳐줬는 그 먹는 거하고 그런 것들을 잘해봐. 그러면 안압도 나을 수도 있다. 또는 많이 완화될 거라는 거. 또 가르쳐줬는 것들을 다 실천에 옮기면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오고 안압도 많이 호전되고 몸 전체가 좋아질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다가 의사가 약을 쓰면은 당연히 뭐 많이 좋아지겠지. 또는 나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한다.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본인의 치유 의사가 없으면 의사가 치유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랬지. 네가 못 났으면 의사도 못 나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 끝.